그리고 이거 무아지경으로 무지성 까기 하면서 알아낸 건데 로봇 퇴장하는 모션 여러 가지더라. 왼쪽으로 가는 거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 있고 날아가는 거 있고. <laughs> 봐봐. 얘는 왼쪽으로 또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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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응. <laughs>
아니 근데 나 진짜 저 세 판 연속으로 겪- 겪었어. 나 이제 말에까지 버퍼링이 걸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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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발라마 아, 아, 앞에 좀 가, 가, 가자니까 그 배, 배터리가 왜 안 안 빨리나. 어. 우스당님 슈슉 슈슉 슉 시, 시발라마 슈슉 슈슉 천원 보내 감사합니다.
알아 죽더라고 좀비 마냥.
그냥 죽은 거냐고. 어? 뭐야? 어 뭐야? 문에서 경고 표시 나오는데? 뭐지?
경고 표시가 나면 열어보면 되지.
오.
오, 닫아 닫아.
바로 앞에 불.
어, 어, 저 아직 못 들어갔는데.
<laughs>
열어줘요.
나 처리할게.
누구를?
음, 적은.
나나양을.
<laughs> 어, 의외로 그래도 평범하게 하는데?
아무는 짓다.
나를 도와줄 사람.
<laughs> 너 눕잖아. <laughs> 저거 혼나야 돼. <laughs>
아!
아!
아! 왜 나한테만 그래?
어떡하지? 어떻게 살려? 어, 살려, 살려.
이거를
こんにちは.
<laughs> 나나야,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지 지금? 나나야, 포기하지 마. 맞서 싸워.
아, 포기하고 싶어.
<laughs> 나나야, 아직 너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지금부터 시작이야. 나나야, 아직 멀었어.
얼마나 찍고 있는 거야?
아, 채팅 너무 했었네, 디스코드로. <laughs> 채팅에서 술 냄새 겁나 많이 나. 아, 맞아. 어제 핑야가 같이 포켓몬 돌리자고 했는데 내가 늦게 봐가지고 아, 나 이제, 이제 봤어 이러니까 갑자기 크크크크크 은혜야 I love you <laughs> 이러는 거야. 언제나 I love you 하고 있어. <laughs> 갑자기 고백받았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우리 언니 귀엽죠? 아, 뿡이, 뿡이가 며칠 전에 같이 롤캐몬 했거든, 방송 안 할 때. 아, 나 버추얼 만들었다 얘기하니까 나보고 요즘 애들이래. <laughs> 아직 요즘 애들이구나. <laughs> 은혜는 요즘 애들이구나. 유행을 잘 따라가네. 이러면서. 아, 쟤 아니잖아. 아, 맞나? 어, 아니잖아. 아니잖아. 맞나? 아닌데? 아이, 개새끼. 모른 척 해줬더니 이게 은혜도 모르고 이, 이 새끼. 딱따구 새끼.
아! 아 뜨거 씨발! 아이씨 깜짝이야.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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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봉봉 봉봉봉 봉봉봉.
찡긋.
엥?
이거 지면 씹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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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야!
위험했다.
머릿결 지켰다.
난 왜 삭발인데 그래서?
아니 그거 없잖아. 방금 내가 동기 동기부여 줬잖아.
둘 다 진짜 자강두천이네.
와우! 와우! 나 아직 나 아직 살았어.
어.
손을 대지 않으면 난 죽어버려. 그 판단. 그 판단. 가대장! 손! 손! 가대장! 형이! 아!
뭐야?
응? 마을관 지하에? 어디로 내려가는 거지? 아, 여기다.
이거 좀 짜시네요.
미친. 마을관에 이렇게, 이렇게 무서운 곳이, 있- 무서운 게 있어도 되는 건가? 난 잘 모르겠네. 일단 모른 척 해주자.
찡긋.
와, 우유송이다. 아, 콜라 좋아. 아, 우유 주세요. 오, 예. 귀여워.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우유. 어이, 우리 까치가 우유 먹고 싶어. 뭐지? 주의 수심 깊은 백육십 센티미터 미만 다이빙 금지? <laughs> 이 새끼 나 저격했는데?
찡긋.
오늘은 잔잔이 아니라 혼돈이었다고요? 엥? 무슨 소리지? 그랬어요? 아닌데요? 오늘은 잔잔했는데요? 이쁜데요? 마인크래프트 짱 이쁜데요? 무슨 소리지? 난 잘 모르겠네.
찡긋.
뭐야? 해부해.
One, two, 잽, 잽.
여기 여기로 오는지 몰라서 그런데.
해부 뭐야? 너무
언니도 빨리 옆으로 와.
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좌클릭하면 돼.
네.
안녕하세요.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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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안녕하세요.
좋네.
어, 은혜 멋있는 거 입고 있네.
아, 그럼 줄까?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줘, 하나만.
나를 얼마나 사랑해? 말해봐.
나 지금 달라는 거 네 냄새를 위해서야.
뭔 소리야 그게?
아니 겁나.
아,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선행아 조심해, 선행아 조심해.
큰가 큰가.
누가 너, 어, 큰가 큰가? 얘도 같이 간 거야?
은혜 냄새. 큰가 큰가. 은혜 냄새. 자, 핑맨아. 자, 너도 자, 줘, 줄게.
혹시 냄새 그 아, 아니, 아니,
냄새 배제.
기대한다 지금 사람들 핑맨 형 보고 기대한다.
수 있는데.
지금 핑맨 형 보고 기대한다 지금.
약간 무게감이
과연 과연 수근수근 옹성옹성.
과연 과연.
무슨 냄새나 무슨 냄새나.
과연 과연.
용기 내나 용기 내나.
수근수근 수근수근.
익숙한 냄새가 나네.
익숙한 냄새가 난다고?
익숙한 냄새가 나면은
어떤 여자야?
그럼 예전부터 많이
아니 익숙한 냄새가?
찡긋. 언니한텐 이미 내 체취가 묻어있어.
아.
아니 아까 변태 플레이 이어가지 말라고요.
아니 졌다.
아, 숨었냐? 아니야?
진짜 악마인가?
시시 무료 도래 해야지. 크크루 빙봉.
아씨 미친 깜짝이야. 씨발. 찡긋. 왼쪽에다가 두고 표정을 이제 이상과 현실로다가 버튜버의 이상과 현실. <laughs> 이게 버튜버의 현실이다 인간들아.
내가 생각하던 유은혜를 저렇지 않아.
<laughs> 이게 현실이다 이 자식들아.